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일 반 김주원의 선생님입니다. 오늘 큐티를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희입니다. 오늘 김재희입니다.
와.
이자가 오빠 켜요.
죽음을 자! 이기셨, 이기셨어요.
이기셨어요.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말씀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오 장 말씀 아멘.
십칠 절 아 오십이, 오십칠 절
오십칠 절 아멘.
말씀 아멘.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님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너 그럼 통화 안 한다.
안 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지
예수님이 죽으신 지 아, 여기
하루 이틀 사흘. 잘 봤어. 하루 이틀 사흘.
아이 아이 아이.
하루
하루
이틀
이틀
사흘 의 지나자 지나자
사흘 의 지나보
지나자
지나자
놀라운 일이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달리보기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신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깃발 스티커 붙여. 음. 평화가 될 거예요.
아니야. 디디디디.
아, 떼떼.
이건 아니야.
뚜루루.
아, 이건 아니야. <laughs> 이거는
뚜루. 안 대답해 줄 거야, 이제 이거.
이거 아니야.
땡땡땡.
이거 땡땡땡.
잠깐만. 잠깐만, 주하나. 아하, 다시 해보자. 땡땡. 오, 맞았어. 땡땡땡 땡땡 땡땡땡땡 땡땡 땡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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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아. 땡 땡 땡 땡 땡 땡 땡 땡 뚱 땡 땡 땡 오 오 오 오 땡 땡 땡 땡 땡.
봐봐, 주하나. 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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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땡이야. 이것만 빼고. 오, 오, 오.
아버지 숫다.
형아, 형아, 형아.
아!
어! 일어나.
아, 하고,
하나, 둘,
셋.
셋. 안 일어났어. 너 간지럼이다. 이따 나가서.
아니야.
여기 붙여!
바보 붙여.
아빠한테 달라야지.
바보.
예. 잘 붙였어요.
잘 붙여.
으악.
나 누웠다.
날카로워 이거. 다 하나님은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은 잠깐 잠깐 잠깐.
다시 살아나신
당신 살아나신 예수님께 예수님 따랑따랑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은 나도 죽음을
나도 따랑따랑 죽음을 이길 수 있게
이길 수 있게 주세요.
주세요. 나 방구 꼈다. 사람들 죄송합니다. 내가 방구 껴서요.
이거 써! 죽음 이기.
죽음 이기십니다. 저
음, 너가 찾아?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네. 어디 있을까?
하나 넘겨봐.
여기 있는데.
엄마.
아이, 나 누우면 안 되지. 내가 왜 넣었지?
아,
떨어졌다, 람지.
십, 구, 땡, 안 떨어져, 떨어져.
안녕하세요. 써요.
알겠.
알았어. 왜 여긴 안 써, 주하나? 여기는 왜 안 써? 알았어, 진짜 안 할게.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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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왜 이래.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 진짜 약속해.
아, 진짜 어떻게 할 건데?
진짜면 장난감 줄게.
오늘?
어.
진짜?
응.
아, 어?
기대는 건 되지. 기대는 건 되지.
간지럽잖아. 하지 마, 좀.
잠깐만, 조나단. 잠깐만. 나 기대고 싶지.
아니, 뭐임?
빨리 싸! 하기 전에.
아, 있다.
십자가 아주 멋지게 그렸네.
난 십자가를. 봐봐.
으, 안 돼. 아주 멋지게 그려야 되는데. 빨리!
알겠. 아!
알았어.
했어. 사랑하는 해야 돼.
안 한다고 했잖아. 그만 안 한다 했잖아.
아니야, 했어.
안 했거든? <laughs> 아니.
아, 이렇게 돼요.
알았어. 아무 짓도 안 할게. 안, 안 건드릴게. 시작. 음.
난 장난감 별로 없단 말이야.
어, 없어야지. 끝! 무릎을!
아니야.
무릎을.
안 끝났어. 아직 기다려.
무릎을.
이렇게 하면 안 돼.
알았어, 무릎을. 그렇게 드는 뭐가 드는 걸 감고 너.
하나 계시라고 다 하면 안 돼?
음.
하나 대신 어제 내가 기지가 지나 그때 뭔가 이렇게 발사.
죽음을 이겼어요.
죽음을 이었어요. 이었습니다. 모두 건강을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니 아니다. 모든 건강을 해주세요. 모든 사람들 건강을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형아, 나 장난감 볼일 없단 말이야. 빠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이제 끝.
오늘도 꾹꾹 눌러주세요.